기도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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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부의 사랑의 갈증을 느끼시는 주님, 신부의 사랑의 퀄리티를 가진 자를 찾으시는 주님, 이 시간 예수님을 신부의 방에서 뵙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침내 주님의 것이 될 때까지, 마침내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될 때까지 우리를 인내하시는 주님, 주님 이 시간도 역사하시고 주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주의 가슴을 풀어주시옵소서. 요나단의 사랑이 여인의 사랑보다 승하는 깊은 사랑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사랑이 그 여인의 사랑보다 승한 깊은 사랑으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재미있는 얘기가 있는데 요나단의 사랑이 여인의 사랑보다 승하다는 얘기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요나단은 원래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근데 다윗은 유다 지파였죠. 근데 그들의 사랑이 그 왕권의 싸움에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진 그런 열매 맺지 못한 그런 사랑이었다면, 왜냐하면 요나단은 나중에 사울과 함께 이렇게 그 적진에서 죽게 되잖아요. 근데요, 이들의 사랑이 세대를 이겨서 14대가 지난 후에 바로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를 이룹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울이 바울이 되잖아요. 근데 그는 베냐민 지파였어요. 그리고 예수는 유다 지파셨죠. 그래서 그들의 깊은 사랑을 통해서 요나단과 그 다윗의 그 사랑이, 그 조상대로 <laughs> 올라간 그 사랑이 28대를, 세대를 거쳐서 그렇게 열매가 맺게 돼요. 굉장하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요, 요즘에 <laughs> 조금 가슴에 병이 생겨가지고 숨쉬기가 조금 힘든데, 원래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이 배에서 계속 운행하신 성령을 느끼잖아요. 근데 이번에 제가 힘들어지면서 갑자기 이 배하고 이 호흡하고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 오시면 배로 호흡 들어가야 되는데 호흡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서 딱 끊겨요. 그래갖고 한 15일간, 한 2주간 힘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항상 성령님을 뱃속에서 계속 운행하시는 그 성령님과 함께 춤추며 다녀야 되는 사람인데 그걸 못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예, 근데 그걸 통해서 또 내 약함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또 특별한 친절하심을 보게 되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요나단과 다윗처럼 그런 깊은 사랑을 해야 되는데 왜 그런 깊은 사랑이 주님과 안 될까요? 제가 많은 사람들의 숙제를 보게 되면은 왜 주님께서는 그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그걸 이해가 안 되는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했으면 나한테 빵을 줘야지. 나한테 돈을 줘야지. 나한테 보석을 줘야지. 왜 독생자를 주셨을까? 그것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필요를 진짜 아셨을 것이고 내 진정한 필요를 알아서 해결해 주셨을 텐데, 그렇다면 하나님이 진짜 이 세상을 사랑하셨으면 왜 독생자를 주셨을까? 그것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암 환자가요, 암 환자가 아닐 때는 항암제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암 환자가 아닌데 항암제가 그렇게 소중해 보이나요? 그렇지 않죠. 내가 암 환자가 됐을 때는 그 항암제는 굉장히 나한테 절대적인 것이 됩니다. 내가 죄라는 독에 빠졌다는, 죄의 독을 해독시킬 해독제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낄 때에만 독생자가 왜 나에게 주어졌다는가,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절대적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한락스 옛날에 처음에 선전 나올 때 그 <laughs> 꾸정물 같은 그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 선전 봤을 때 이렇게 병에 유리병에 아주 꾸정물인데 그 유한락스 한 방울로 그 물이 하얗게 투명하게 그 변하는 거 보면서 야, 신기하다. 저게 대체 뭘까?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 해독제라는 것은 많은 양이 필요한 것이 아닌데 갑자기 이 소리가 이상해요. 그 한 방울의 해독제가 그 우리의 그 더러움을 씻잖아요. 근데요, 제가 우리 아들이 석 달 됐을 때 우간다를 갔었어야만 됐어요. 이제 아이를 낳고 이제 3개월 됐으니까 이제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은요, 3개월도 아니에요. 2개월 때 막 가버려요. 아주 막 굉장히 씩씩하고 용감한 사모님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 그래도 3개월 때 갔어요. 근데 이 소리가 굉장히 이렇게 별로 안 큰 것 같아요. 좀 키워주실래요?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3개월 때 아이가 그 신생아 주사를 맞잖아요. 근데 3개월에 다 맞힐 수 있도록 했는데도 그 소아마비라는 것은 6개월 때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못 맞추고 갔어요. 근데 제가 우간다는 병원 시설도 안 좋으니까 그 소아마비까지 다 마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하고 갔을 때 이제 그 6개월이 돼갖고 이제 애 클리닉, 그 우간다 클리닉 갔을 때 굉장히 형편없는 그런 곳이죠. 근데 이런 곳에서 이렇게 소아마비 약을 잘 줄까 했는데 그래도 이 소아마비 약만큼 우간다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냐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소아마비예요. 우간다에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서포트하고 있는 우간다의 허닝턴 목사님도 소아마비세요. 예, 그런데 그 아이, 우리 주원이가 6개월 때 이제 소아마비 약을 주는데 단 한 방울에 그 소아마비 약을 애 입에 잠깐 넣어주고 진짜 먹였어요? 이렇게 할 정도인데 그 한 방울이 그 아이를 소아마비로 안 걸리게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요, 이 죄라는 그 퍼져 있는 우리 몸속에 죄가 독처럼 퍼져 있는데 그 죄를 해독할 보혈의 한 방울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근데 이 보혈의 한 방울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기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그 의미를 알 수가 없어요. 차라리 빵을 주시죠. 왜 밥을 주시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 저는 그 컵에, 자그마한 그 컵에 포도주가 담겨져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주님의 보혈의 그 상징이잖아요. 근데 그 한 방울, 그 작은 잔의 그 포도주가 우리 입속에 들어갔을 때 우리 세포, 우리 몸속의 세포, 세포, 그 억만 개의 세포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우리 속 안에 있는 그 죄를 근원조차 말려버리는 그런 역사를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거. 그걸 늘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그걸 마시면서 그것이 목속을 통과해서 우리 입 속에서 그것이 소화되고 완전히 우리 안에 잠식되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생생하게 체험하는 것이 그게 성만찬인 것이, 성찬식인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의 죄의 근원까지 말려버리시려고 흘리신 주님의 그 보혈, 그걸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요, <clears throat> 이번에 로버트 박 목사, 선교사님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굉장히 마음이 힘들어하고 있었을 때 우리 추 전도사님께서 잠깐 오셔서 <laughs> 주님을 사랑하는 기다리는 신부들이라는 카페에서 로버트 박 선교사님에 대한 글을 썼다고 하는데 그가 석방했을 때에는 아마도 북한의 인질들을, 북한의 수용소에 있는 인질들을 사용해서 그들을 네 앞에서 다 죽일 테니 너가 석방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거다. 어떤 그런 협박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글을 읽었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북한을 사랑하는 그 선교사님이 그 앞에서 그들을 다 죽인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석방하지 않았을까. 그러고 이렇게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렘브란트 목사님에 대한 생각을 주님께서 다시 주셨습니다. 렘브란트 목사님은 동독의 목사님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동독이 이제 공산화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라는 그런 많은 그 협박이 있을 때, 그런 위협이 있을 때 그분은 끝까지 부인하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잠깐만 제가 물 좀 먹겠습니다. 예, 그런